결국에는 해골바위에 들어왔습니다. 한 25 딱. 야, 또 왔다. <laughs> 요거는 한 30 됩니다. 한 4는 넘어 보입니다. 역시 피크타임을 배반하지 않습니다. 4자는 넘습니다. 우와, 왔다. 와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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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보이시죠? 안녕하십니까. 1박 2일 일정의 2일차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한 3시에 철수할 건데 4시 반부터 시작해서 지금이 시간이 한 6시 반 정도 다 돼갑니다. 베이스 밑밥 꾸준히 뿌려놨습니다. 이 포인트가 희한하게 똑같은 조건인데도 밤에는 물이 안 가고 새벽에는 물이 가고 <laughs> 희한합니다. 그리고 어제 저녁에는 그래도 운 좋게 물 안 가는 상태에서 4자랑 5자 가까이 되는 거 두 마리 낚았지만은 지금 최고의 피크 타임 시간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전히 미끼는 투수를 끼고 있는데 크릴은 표층이나 중간층에 복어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고, 그리고 이 지금 들물 시간이 다 돼 가는데 오른쪽으로 한 2시 방향쯤에 수중턱이 제법 큽니다. 드물 때는 절로 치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는 거진 만조에서 날몰 때 입질을 많이 받은 상태라서 7시 반에 만조입니다. 드문 시간대도 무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이씨, 바깥으로 뻗어 나가는 또 정확한데, 완전 정확한데. 예, 해가 멋지게 뜹니다. 산과 산 사이로 해가 참 멋집니다. 시원하게 모닝커피를 한잔 마셔야겠습니다. 아우, 진짜. 아, 저 또 왔네, 저 새끼 지금. 정말 우리한테 무슨 왼수가 있나.
나도 입지 않았어.
예?
<laughs> 뭐 안 보는 사이에 뭐 소리 소문 없이 잡아내놓. 그래 잡아 있는 게 돼요. 잡아가 있다면은 고기가 오겠지 뭐. 아, 완전 약강이라 보이지도 않네. 새우가 그대로 있다. 이 돌이 저 앞에까지 뻗어 있다고. 뭐 이쪽이 안 걸리고 저 옆에 딱 걸리고. 이거 수중 턱이라니까 이거 완전히 3m 턱. <laughs> 완전히 정조 시간이라. 시간이 얼마 안 지났는데 벌써 날물 시간입니다. 나 자에서 우르르 오르는데 우리가 원하는 물때죠. 포기해야 돼. 지금 넘길 생각 다 할 필요도 없어 저기는. <laughs> 예. 내가 지어서 일찍 받은 게 운 좋게 니가 딱 턱을 있는 데 있잖아요. 딱 그, 예. 운 좋게 딱 들어가가지고 딱 걸린 거지. 자, 왔어. 오, 힘쓴다. 오씨, 마지막에. 여지없이 옵니다. 한 30 되겠습니다. 여기는 진짜 지능력이 날물 포인트 같네요. 덜물 때는 거짓 안 물다가 날물 딱 되면서 또 무네요. 꼭 희한하네. 한 마리 나고 또 끝나나. <laughs> 저번에 개도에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제가 무선 마이크 하나 날려먹어가지고 넘어지더라도 좀 괜찮은데도 <laughs> 낚았어. 개도 낚았어. 딱 좋은 물때가 딱 뜰랄 적에 만조돼가지고 이제 간도 딱 들었을 적에 그때 딱 좋네. 최고네, 최고의 최고의 그거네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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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그래. 아, 목줄 찾았어. 와, 목줄 찾아버렸어. 야, 큰 거였는데. 삼비 뽕돌을 갖다가 한 30cm 위에다가 달았었는데 뽕돌이랑 같이 다 나가버렸습니다. 야, 딱 저게 수중 여 있는 데서 거기서 파고 들어가더만은 거기서 쓸어버렸네요. 아, 체험태도 사자였는데 드리까지 나갈 정도로 센 놈이었는데 거기가 있다면 또 물어주겠죠 뭐. 얘네들 입질이 미끌리는 식으로 스물스물하게 들어가다가 미끌린 식으로 이렇게 입질을 합니다. 혹시나 싶어서 쳤더만은 고기가 맞았어요. 그만큼 예민하다는 거죠. 어제는 상당히 시원했었는데 지금 무슨 여건이 안 좋은지 딱 미끌린 식으로 그렇게 들어갑니다. 고기가 또 뭐고 저기 얼마나 걸렸으면 <laughs> 방금 터트린 자리에 이거 보시나요? <laughs> 월주 무대기들. <laughs> 야, 얼마나 저게 걸렸으면은 이런 게 올라오면 이런 게 상당히 많이 걸렸네 이게. 이건 이따 쓰레기통에 제가 버리겠습니다. 내가 보기엔 지금 목줄 엄청나게 많아 이게. <laughs> 엄청나게 지금 많을 겁니다. 그러니까 가면서 딱딱딱딱 걸리는 겁니다. 미끌림도 아니고. 거칠고 여마시고 4, 5하고 3호를 한 통으로 한 봉지씩 샀는데 다 써갑니다. <laughs> 걸렸다 하면 터집니다. 걸렸다 하면. 그걸 터트리는 게 아니었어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딱 탁에 걸려버리는데 뭐. 청소하기 좋습니다. 조과 영상입니다. 25짜리는 방생해주고 연마가 지금 한 5자 정도 됩니다. 나머지는 4, 4, 다 30, 이건 30 한 중후반 되고, 시간이 한 2시간 반 정도 남아 있는데 뭐 어제랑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일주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진짜 날못 다 끝났고 총 7수 했는데 또 저 형님은 이제 4자 한 마리 잡고, 그리고 이 포인트가 완전하게 정확하게 읽었는데 일단 제가 선 자리가 여기 보이시죠? 의자입니다. 의자. <laughs> 한식 의자고 옆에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멀리서 봤을 적에 제가 이거 지금 의자죠. 의자 있는 데서 저기서도 하나 물었었고, 그 다음에 요 앞에 또 발 앞에 요서 하나 물었었고, 그 다음에 저쪽에 하나, 그 다음에 내 정면에 하나, 그 다음에 저쪽에 하나가 있는데, 저 지형이 저쪽에는 수심이 낮습니다. 수심이 한 요게 내 정면보다 한 1m 작고 이런 식으로 푹 파여 있습니다. 파였다가 제 정면에서 한 10시쯤에 오면은 여기서 수중 턱이 한 2m 가까이 됩니다. 그러니까 밑밥을 뿌리면은 요 안으로 이렇게 어디 나가지도 않고 요 안에 있죠. 확실히 명포인트가 밑밥 어디 치든 간에 이쪽 안으로 있는 게 정말 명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씨알도 지금 이제 뭐 끝 마무리지만은 그 전에 조황 사진을 보면은 여기서 오자를 엄청나게 배출을 했죠. 이쪽 자리에 들어올래도 야영 아닌 이상은 들어오기 힘들 정도로 힘든 포인트입니다. 어저께 운 좋게 들어왔지만은 이제 이쪽에 언제 또 들어올지 <laughs> 확실히 모릅니다. 1박 2일 일정으로 왔지만은 정말 재미나게 하고, 저도 이 야영은 제가 오늘 처음이라 굶는 게 많습니다. 먹을 것도 챙겨 와야 되는데 라면이나 빵, 김치밖에 안 챙겨와서 좀 쫄쫄 굶었죠. <laughs> 배고파 죽겠습니다. 야영할 때는 확실히 좀 먹을 것도 챙겨 와야겠습니다. 그래도 좋은 경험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이상 새길만TV fishing의 만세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